오늘은 외출하실 때 옷차림을 든든히 하고 나오셔야겠습니다. 밤새 기온이 떨어져 오늘 아침 중부지방은 영하권을 보이는 곳이 많은데요. 다섯 시 현재 기온 살펴보시면 서울은 영 점 칠 도, 대관령은 영하 오 점 일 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. 이에 따라 아침에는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습니다. 하지만 한낮에는 햇살이 비추면서 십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. 이 시각 구름 형상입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은 가운데 호남 서해안과 제주도에만 구름이 다소 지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서 동진하는 대륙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. 오늘은 전국이 쾌청한 하늘과 함께하겠습니다. 오늘 낮 기온은 서울 구 도, 전주 십일 도, 대구 십이 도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동해 먼바다에서 이에서 사 미터로 높게 일다가 점차 낮아지겠습니다. 월요일인 내일은 중부와 남부 일부 지방에 비 소식이 있지만 비의 양은 많지 않겠습니다. 새벽에 중부 서해안과 중북부 지방을 시작으로 아침에는 중부지방, 오전에는 전라북도와 그 밖에 남부 일부 지방으로 확대되겠는데요. 비는 낮이 되면 대부분 그치겠습니다. 이번에도 비가 그치고 나면 기온이 크게 떨어져 다음 주에도 초겨울 추위가 계속되겠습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